야. 아니, 이런 운동화 같은 건 얼마씩 해요? 이런, 이- 지금 이거
어느 거예요? 아, 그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이에요? 아,
이 자꾸 하나만 하면 돼요? 냐고.
아, 그거 하나요.
하나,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이거.
네. 네네네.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하나만 하면 돼요.
예, 예. 그거 얼마예요? 지퍼 하나 사는 게?
오천 원이요.
오천 원이에요? 꽤, 그, 그구나. 제가 봤을 때 이런 그 실밥 이런 것들, 재봉틀 옛날 느낌 나가지고요.
보지요. 어, 뭐, 심심하면 보지요. 뭐, 돈 안 들어가니까.
음, 음. 아, 거기에 이제 본드도 칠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이래가지고 봐봐야죠.
아, 그렇구나. 굉장히 뭐, 뭐 별 도구들이 많네. 좀 구두 수선도 같이 하시는 거죠?
그럼요. 구두 가방 나와죠.
음, 음. 신기해. 제 눈에 봤을 땐 신기해서. 아, 이렇게 찍으시는구나. 음.
응. 이게 이제 드럼 가방이거든요. 드럼. 드, 예.
글쎄, 그런 것 같아요.
예. 연습용 할 때. 아, 이건 뭐지?
아니,
네. 염색하는 거예요? 아.
이 실 염색약.
아. 이렇게 그러면 하루 정도 놔두면은 빠-, 이게 물 묻어도 안 지워져요? 빨아도 안 지워, 안 지워져요?
안 지워져. 예.
하루, 그 이십,
금방, 금방 안 지워져.
이, 이십사 시간 정도 놔둬야 되는 거죠?
아이, 그냥 써도 돼, 이런데.
아, 그래요?
예.
아, 그냥 써도.
그냥 써도 돼. 예.
이게 염, 염료, 무슨 염색약이에요?
아, 예, 구두 염색약이.
아, 구두.
예.
아, 구두약으로 하는 거예요?
예, 까만 구두 염색약이 염색. 뭐, 저, 밤색 같은 거 가져오면 까맣게 해달라는 발로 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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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러면 세탁을 해도 안 지워지고요.
예.
여기서 몇 년 정도 일을 하셨어요?
아, 이, 이 자리에서는 한 십 년 했죠.
이 자리에서는 십 년 하시고, 이 직업을 하신 지는?
십 년 조금 오래됐죠.
장인이시네요?
장인 아니에요. <laughs> 예, 아니.
장인이신 것 같은데. 여기 내부 모습이 정감이 있어가지고, 이, 이, 이거는, 사장님, 뭐, 이거는 그 신발 그거예요? 부츠?
아, 신발 볼을 크는 거예요.
아, 신발 볼 넓히는 거?
예.
아, 이렇게 해서 펌프, 펌프질을 하면은 이제,
아, 돌리면 벌어지는 거지.
아, 돌리면, 아, 네, 또 오겠습니다. 네, 네.
예.
여기는 신발이 좀 저렴한 것만 많이 파는 것 같네요. 아, 구두방.